반갑습니다. 언어의 마술사 금춘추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최씨와 정씨 성으로 이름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예, 발음오행과 자원오행, 수리오행 모두를 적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최씨, 예, 최가성을 가진 거는 원획이 11획입니다. 그리고 발음오행 금, 자원오행 토로 돼 있고, 준비된 샘플 이름은 최도현입니다. 편안히 살도 문희현. 이름의 뜻으로만 보면은 뭐 그림을 그리는지 아니면은 대기업 회장 아들 이런 느낌 좀 듭니다. 왜? 편안히 살고 문희라는 건 우리가 흔히 말하면은 그림, 수, 예술로 이어질 수가 있으니까요. 이 이름의 발음오행은 금, 화, 토, 화생토, 토생금 이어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자원오행은 토, 토목으로 약간 불안정합니다. 수리오행 11, 12, 12, 그리고 양, 음, 음, 원형이정 24, 23, 23, 35, 입신공명, 공명, 평안격입니다. 뭐 여기 공명이 두 번 이어지고 지덕과 문무겸비된 성품에 아침에 떠오르는 태양, 그 다음에 평안격 온순한 성품, 충직하며 성실하며 대인관계 원만, 뜻으로 보면 아주 괜찮아 보입니다. 뭐 그 앞에 이름 그 한문으로 된 뜻과 이 수리오행을 넣어보면은 공무원 사주처럼 이렇게 나온 사람들은 이 이름을 쓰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림도 나타날 현, 예, 최도현 이름은 같고 뜻이 다르죠. 한문의 뜻이. 그림도 나타날 현, 이 이름이 오히려 더 예술가 같은 그게 나오네요. 나타날 현, 그림도 그림과 같이 나타난다 라고도 할 수 있고, 현재 시대에 뭐 그림을 그리면서 그 표현한다 뭐 이런 뜻으로도 볼 수 있을 건데, 한번 보자면 발음오행은 아까랑 같은 금화토, 자원오행은 토수화입니다. 화생토, 뭐 토극수, 조금 이 부분에서 좀 불완전하네요. 수리오행은 11, 14, 10, 10, 14, 7, 11, 14, 7, 양, 음, 양, 원형이정 21, 25, 18, 32, 두령, 안전, 발전, 요행으로 나옵니다. 뭐 쭉 보면은 두령격이라는 게 아까랑 조금 그 최대현 이름이랑 다르고, 안전격, 발전격, 요행격, 예, 이렇게 이어지는 게 지금까지 딱 이름을 다들 보면은 계속 나왔던 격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 그거 뒤에서 한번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요렇게 샘플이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고, 자, 그러면은 여성분 이름 준비된 거 한번 보겠습니다. 최서현, 맹세할 서, 나타낼 현. 이 맹세할 서는 인명경계 뭐 이렇고, 나타날 현은 드러나다, 뭐 드러나다, 뭐 그냥 말 그대로죠. 그리고 발음오행은 금금토 이어지고, 자원오행은 토금화, 화생토, 토생금 이어질 수 있으니까 괜찮네요. 그리고 수리오행은 11, 14, 7, 원형이정이 21, 1, 25, 18, 32 이렇게 나옵니다. 두령 안전, 발전 요행. 아까 앞에 최도현, 두령 안전, 발전 요행 하고 뭐 같이 떨어집니다. 예, 요거 조금 신기하네요. 이름이 최서현. 예. 그런데 여성 그 두령격이 뭐 여자에게 뭐 안 좋은 격이라고 말을 하지만 앞에서도 설명드렸지만은 그렇게 생각 안 하는 게 여성 리더들이 많고 여성 회장, 여성 사장, 여성 변호사, 지금 남녀 평등을 가는 단계에서 두려움격이라고 여자에게 안 좋다, 요거는 조금 아닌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지금 여성들 만들었던 이름 중에서 대부분이 보면은 이렇게 여자에게 어울리지 않는 격이라고 하는 것들이 몇 개가 나오는데 이거는 무시하고 그냥 들어주시면 고마울 것 같습니다. 그렇게 최 씨는 마무리를 하는 걸로 하고, 그러면은 마지막 남은 정씨, 예, 정씨, 예. 원획은 19획이고 발음오행은 금, 자원오행은 토로 시작합니다. 마지막입니다. 한번 힘내봅시다. 남자 이름으로는 좀 특이하게 해봤습니다. 정정우. 예, 정우라는 이름이 좋은데 하필이면 이 정씨에다가 배당이 됐습니다. 정정우, 장정정의 복우, 예, 금금토, 토화목. 장정정이니까 크다, 그리고 복스럽다, 뭐 이런 뜻으로 볼 수도 있고, 발음오행도 금금토니까 토생금 이어지고, 목생화, 화생토로 자원오행이 또 이어집니다. 수료행 19, 2, 14. 그래서 원형이정 16, 21, 33, 35. 덕망두령, 왕성평안. 여기서 보면은 다 이것도 다 나왔던 격들이네요. 그런데 일단은 뭐 크고 복스럽다. 그래 뭐 발음이 조금 정정우 더 쉽다고도 할 수 있죠. 어떻게 보면 정우라는 이름이 연예인 옛날에 누구였는지 모르겠네. <laughs> 아, 정우 쓰레기. 예, 쓰레기 그 사람이 그 이름이 정우로 그냥 연예인 할 때 활동을 하죠. 예.
그래서 이 이름이 있고, 그 다음에 넘어가면은 똑같습니다. 정정우인데 우물정 복우. 아까는 크고 복스럽다고, 이거 같은 우물이 계속 나오듯이 복이 계속 나온다. 예, 우물 안에서 퍼쓰면 되듯이. 발음오행 금금토, 자원오행 토수목, 수생목, 목국토로 이어지네요. 예, 자원오행에서 조금 불안합니다. 수리오행 19, 44, 원형이정 18, 23, 33, 37, 발전공명, 왕성, 인덕. 지모 용기, 재력이 출중하고 과단성이 있으며 주위의 신망을 얻어 인덕이 있고 명성과 권위를 떨쳐 부귀공명하는 운세를 유도하고, 이렇게 쭉 이어지는 정정우까지 봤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성 이름 한번 시작해 봅시다. 정서영, 지혜로울서 가득 찰영. 발음오행은 금금토, 자원오행은 토화토로 이어집니다. 예, 둘 다 괜찮죠. 원형이정 29, 32, 35, 48, 성공요행, 평안, 복덕, 복덕격. 예, 처음 나온 것 같네요. 성실과 덕망이 있고 매사 진취적인 기상 속에 포용력과 리더십이 뛰어나 자질로 명리영달을 누리게 되며 뜻하는 일마다 성공을 거두어 재물이 흥왕하고 가정적으로 화합, 융화 속에 부부 자손마저 태평하며 대내외적 유망이 사방에 알려져 부귀영화 속에 만인의 부러움을 받는다. 말년이 이렇다는 얘기죠. 아주 좋은 이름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정서영, 슬기로울서 비칠영. 예. 슬기로울서 비칠영, 비친다, 슬기롭다, 지식이 언제나 만천하에 비친다, 뭐 이렇게 그 여자의 슬기로움이 비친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발음오행 금금토, 자원오행 토금화, 화생토 토생금. 예, 좋네요. 수료행 19, 16, 13, 원형이정 29, 35, 32, 48, 성공, 평안, 요행, 복덕. 아까랑 같이 복덕이 있네요. 예. 복덕을 인덕격이라고도 하네요. 48 술이니까 복덕을 인덕이라고도 하네요. 아, 인덕이 아니라 유덕이라고도 합니다. 예. 이렇게 쭉 보면은 계속 나왔던 격들이 다 나옵니다. 그리고 원형이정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뭐 성공, 평안, 요행, 두령, 안전, 발전, 뭐 등등등등 이렇게 계속 나왔던 게 나오는 이유는 <clears throat> 작명가들이 이름을 미리 잘 뽑아둡니다. 이 좋은 격으로만 뽑아두니까 그에 맞는 한문을 대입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계속 나왔던 격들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이름에 맞는, 이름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에 맞는, 제가 지금 성으로 다 구분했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김씨, 최씨, 뭐 이씨, 정씨 이렇게 등등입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오늘이 마지막 시간인데 한 시간 한 타임을 더 넣어가지고 이름에 조심해야 될 거, 주의해야 될 거를 한번 짧게 한번 만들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